네, 오늘은 11월 19일 화요일입니다. 제목은 시대의 자랑입니다. 시대의 자랑. 말씀은 이사야 60장 15절 말씀입니다. 먼저 개역 개정으로 읽어드리고 킹제임스 흠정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전에는 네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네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아멘. 네, 킹제임스 흠정역으로 전에는 네가 버림을 받고 미움을 받았으므로 너를 통해 지나가는 자가 없었으나 내가 너를 영원한 뛰어남과 많은 세대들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아멘. 네, 이사야 60장 15절의 이 예언적인 말씀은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에는 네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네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내가 너를 그렇게 만들겠다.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겠다. 예, 킹 제임스에서는 영원한 뛰어남과 많은 세대들의 기쁨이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만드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네, 저는 이 말씀을 좋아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장 17절에서 하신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시는 장면이죠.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당신이 주님을 따른다면 무엇이 되려고 스스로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주님께서 당신을 만드십니다. 이사야 60장 15절을 다시 읽어보십시오. 내가 너를 영원한 탁월함으로 만들리라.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 우리 각자를 영원한 탁월함으로 만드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초월적인 생각입니까? 이는 우리가 시대의 자랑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The Complete Jewish Bible 번역본은 이 구절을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네가 버림을 받고 미움을 받아 아무도 지나가지 못하였거늘 이제 내가 너를 시대의 자랑으로 여러 세대의 기쁨으로 만들리라. 네, 당신은 여러 세대의 기쁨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당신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 말씀을 믿고 행동하십시오. 당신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임을 고백하십시오. 복되신 아버지, 나는 내 가족, 도시, 국가의 자랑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여러 세대의 자랑입니다. 라고 말하며 반응하십시오. 아멘. 네, 우리가 스스로 노력해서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영원한 뛰어남과 많은 세대들의 기쁨이 우리 스스로 노력해서 될 수가 없죠. 근데 여기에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물론 이 말씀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영적 이스라엘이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예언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영원한 뛰어남과 그 영원한 아름다움과 그 대대 많은 세대들의 기쁨이 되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그래서 우리 자신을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영원한 뛰어남이다. 그리고 너는 나의 기쁨이다. 많은 세대들의 자랑이고 기쁨이다. 라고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최고 권위에 두고 주님 감사합니다. 나를 이런 존재가 되게 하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나를 이렇게 특별히 구별하시고 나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우리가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하신 그 일을 찬양하고 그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런 존재로 나타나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야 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셨는데 우리가 성장해서 우리 안에 있는 그 생명과 본성을 그대로 나타내야 하잖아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내가 나 자신을 보면서 어떤 나의 행동 때문에 실망할 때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그럴 때 반성 모드로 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시는 나, 진리를 우리가 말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고 진리대로 살 때에 정말 범사에 우리가 그에게까지 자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에 대한 그 하나님의 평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정말 영원한 아름다움이다. 나는 시대의 자랑이다. 시대의 기쁨이다. 우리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아멘.
여러분, 저는요, 여기 너를 하나님께서 영원한 뛰어남과 많은 세대들의 기쁨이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이게 되게 하리니 이렇게 한국어로는 두 단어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게 히브리어로는 한 단어예요. 숨이라는 단어입니다. 숨, 기쁨이 되게 하겠다. 숨. 근데 이 숨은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그 중에 제 마음에 들어오는 뜻은 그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따로 구별해 두셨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한 목적을 위해 따로 구별해 두셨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그 영원한 아름다움, 그 시대들의 기쁨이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하여서 택하셨습니다. 예, 시편 135편 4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로 친히 직접, 예, 자기의 소유로 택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어떻게 말씀합니까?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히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나라다. 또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뭐예요? 예, 그분의 아름다움을, 그분의 그 능력을, 그분께 속한 어떠함을 우리로 하여금 나타내기 위해서, 선포하기 위해서, 디스플레이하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를 특별히 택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나타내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클래스에서 예수님처럼 사는 삶, 예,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렇게 되게 하시겠다. 이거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그런 존재로 변화시키셨습니다. 할렐루야. 또 숨이라는 이 히브리어 안에는 새로운 관계를 수립하다라는 그런 뜻이 있어요. 새로운 관계를 수립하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예, 구약과는 완전히 다른 그런 관계죠. 그래서 하나님 스스로 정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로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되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생명으로 우리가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새로운 관계를 수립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또 변화를 일으킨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예, 우리의 존재가 변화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베드로가 옛날에는 그냥 고기 잡는 어부였지만 주님께서 나를 따라오라 그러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네, 스스로 우리를 택하시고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따로 구별하시고 정말 새로운 관계를 수립하시고 우리의 존재를 변화시킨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정말 이 모든 일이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스스로 우리를 향해서 그 목적을 가지고 계획을 가지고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 우리는 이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내가 누구인지 그 존재로 세상 가운데 나타납니다. 아멘. 네, 기도 함께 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시대의 자랑이자 여러 세대의 기쁨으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내 가족, 도시, 국가의 자랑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한 이 의식 가운데 행합니다. 하나님의 빛이 나를 통해 비춰집니다. 나는 소망의 등대이며 하나님의 사랑, 은혜, 선하심에 대한 증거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